2022년 12월 22일 후아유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지체 없이 배를 만들어 홍수 때의 가족을 구원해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세상에 죄가 있음을 선언하였고 믿음에 의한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노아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아직 보이지 않는 일, 하나님의 심판에 하실 거라는 것을 믿고 100년 동안 배를 지었습니다. 그것도 산꼭대기에 배를 지었습니다. 이 믿음이 어디서 왔을까요? 100년 동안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노아를 보며 그 마음이 부럽습니다. 사람들은 많이 비난했을 것입니다. 놀렸을 것입니다. 정신이 나갔다고. 그래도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 보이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 그 경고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컸기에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주님, 저도 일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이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